오십일 번 I was very glad. 나는 매우 기뻤다. To, 왜냐면 see you, 봐서 너를. 여기 to 부정사 나온 거 있죠? 앞에 감정이 나오게 되면 to 같은 거는 왜냐면으로 읽어주면 좋습니다. I was very glad. 나는 매우 기뻤다. 왜냐면 봐서 너를. 다음 he seems. Seems 하면 여겨진다 이렇게 해석하세요. He seems. 그는 여겨집니다. To be tired. 피곤하다고. 자, 오십삼 번 똑같아요. It seems. 여겨집니다. 이때 해석할 때 그것은 여겨집니다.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냥 여겨집니다. 그가 피곤하다고. 할 수 있겠죠? 꼭 시킨 대로 합니다. 일단 오십사 번 He seems. 그는 여겨집니다. To have been tired. 예전에 피곤했다고. 자, 또 예전에란 말이 왜 나왔어요? Have pp 나오게 되면 앞에 시제는 현재인데 뒤에가 have 피피가 나오게 되면 한 시제가 앞서가게 됩니다. 아마 이 말도 어려워서 이해하기 힘든 학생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기계적으로 he seems, 그는 여겨집니다. To have been tired, 예전에 피곤했다고. 이렇게 시제만 바꿔서 해석하는 요령을 배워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거 오십오 번 It seems, 여겨집니다. He was tired. 그가 피곤했다고. He has been tired 하면 어우, 좀 전까지 그 이전에 피곤했다고 이렇게 읽어주면 돼요. 오십육 번 I ordered. 나는 명령했습니다. Them, 그들이 not to touch, 손대지 말라고. The weapons, 그 무기들을. 이때 이제 them을 좀 잘해야 되는데 them이 목적어고요. Not to touch가 목적보어입니다. 목적어, 목적보어는 해석 어떻게 한다? 그렇지. 주어하고 동사처럼 해석한다고 선생님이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걸 그들을 하지 않길 바래요. 나는 명령했다. 그들이 손대지 않기를. The weapons, 그 무기들을. 오십칠 번이네요. 아, this book is too hard. 이 책은 너무 어렵습니다. For you, 네가 읽을 수가 없습니다. 이 책은 너무 어려워서 네가 읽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문법을 조금 하는데 so that으로 바꾸는 문법이 종종 나오죠. 여러분들 이제 so that으로 바꿀 줄 알아야 됩니다. 어떻게 바꿉니까? 해볼까요? 아, the book is so hard. 됐어요? That you cannot read. 맞아요? 틀렸죠? 뭐가 틀렸어요? 여기선 read 다음에 it를 꼭 집어넣어줘야 됩니다. It가 살아서 나옵니다. 아직 구체적으로 다가오지 않을 거예요. 이 강의를 듣고 있는 학생은. 그럴 경우에는 외우세요. The book is too hard for you to read. The book is so hard that you cannot read it. 외워둡니다. It's very nice of you. 아우, 참 멋져요, 당신은. 다시 한번. 참 멋져요, 당신은.
To help me. 도와서 나를 이처럼. 멋있습니다. 다시 한번. It is very nice of you. 멋져요. 당신은 도와서 나를 이처럼. 됐죠? I don't know. 모르겠어요. What to say. 뭘 말할지. 육십 번. I don't know. 모르겠어요. What I should say. 뭘 말할지. 저 여기 약간의 문법이 좀 설명한데요. 아, 이거 바꾸는 문제가 종종 나옵니다. 의문사 플러스 지금 to 알브이가 나왔을 때 이 의문사는 그대로 놔두고요. 어떻게 바꾸냐면은 의문사 다음에 주어가 오고요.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바뀌는 내신 시험 문제가 종종 나옵니다. 익혀두세요. 따라서 what 그대로 왔고 나왔죠. To say 한 다음에 주어가 뭐였어요? I잖아요. 따라서 I should say 나온 겁니다. 이해됐습니까?